안녕하세요. 오늘은 안 입는 옷을 이용해서 실을 만들 거예요. 우선 옷을 반듯하게 잘라주세요. 앞판, 뒷판 모두 잘라주면 됩니다. 이렇게 두 장의 천이 나왔죠? 이거를 또 잘라줘야 돼요. 원하는 폭의 크기로 잘라주면 됩니다. 저는 이렇게 다 잘랐어요. 이제 이걸 이어서 실을 만들 건데요. 이걸 연결하는 방법은 끝부분을 직각으로 맞댄 다음에 대각선으로 바느질을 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윗부분은 잘라주세요. 그런 다음에 얘를 펴서 당기면서 감아주면 실이 완성이 됩니다. 저는 코바늘을 팔 호를 준비했는데요. 제가 코 쉽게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동그랗게 모양을 만든 후에 안으로 실을 집어넣어 주세요. 그 다음에 살짝 당겨주세요. 밑에가 빠지지 않도록 같이 잡아주고요. 그 다음 코바늘 넣고 이렇게 당겨주면 코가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이제는 자기가 원하는 코 수만큼 코를 만들어주면 되는데 이때 두 코를 더 만들어주세요. 제가 왜 두 코를 더 만들려고 했냐면 첫 번째 코는 안 쓸 거거든요. 두 번째 코부터 단을 올릴 겁니다. 자, 보이시죠? 사슬 모양 첫 번째 아니고 두 번째 가운데로 코바늘을 넣고 바깥쪽으로 빼서 실을 걸고 빼주세요. 사슬 모양 바깥쪽으로 코바늘을 빼서 실을 걸고 빼고 빼주세요. 빼고 걸고 빼고 빼고 이렇게 하시고요. 처음 코 만들었던 곳에 오면 끈을 서로 묶었던 부분 있죠? 거기에도 코바늘을 걸어서 연결을 해주셔야 돼요. 그 다음 다시 단을 올릴 때 뒤로 돌려서 코를 하나 늘려주고 그 다음은 동일합니다. 두 번째 사슬 모양에 코바늘을 넣고 실을 빼주면 돼요.
이렇게 놓고 실 걸어서 빼고 빼고 이렇게 단을 또 만드시면 됩니다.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. 패턴은 대바늘뜨기 할 때 겉뜨기 패턴하고 동일합니다. 앞뒤가 다 똑같고요. 그리고, 그리고 대바늘뜨기 할 때보다 좀 더 촘촘하고 두께감이 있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코바늘뜨기를 하다 보면 약간 느슨하게 또는 조금 강하게 떠질 때가 있어요. 그래서 모양이 조금 틀어지거든요. 그럴 때는 이렇게 모양을 보면서 이렇게 당겨주면 모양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에 코 마무리하는 건 마지막 코에 남은 실을 넣고 빼주면 됩니다. 이렇게요. 이러면 완성이에요. 이제 이 남은 실은 코바늘을 이용해서 중간중간 다른 부분으로 넣어주면 돼요. 처음 시작했던 부분도 역시 동일하게 해주면 됩니다. 여러분도 혹시 집에 안 입는 옷이 있을 때 저처럼 실도 만들어 보시고 무언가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저는 그럼 이만 인사드릴게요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